건조가 안 돼요. 건조기에는 반드시 탈수된 상태의 세탁물을 넣어서 건조해야 합니다. 탈수가 안 된 상태의 세탁물을 건조할 경우 건조 시간이 장시간 소요되거나 제대로 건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푸라기 필터는 건조기 사용 시마다 매회 청소해 주어야 하며 필터 청소 표시가 점멸할 경우에도 보푸라기 필터를 청소해 주십시오. 전기식의 경우 필터 청소 후에도 운전 중에 필터 청소가 점멸할 경우 컨덴서를 청소해 주십시오. 전기식 건조기의 경우 물통 비우기 표시가 점멸하면 건조가 일시 중지되므로 물통을 비운 후 건조를 계속 진행해 주십시오. 물통을 비운 후에도 건조가 되지 않는다면 컨덴서를 청소해 주십시오. 가스식 건조기는 배기관 내부가 이물질로 막히면 습기가 배출되지 않아 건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배기관 내부에 보푸라기 등이 쌓이지 않도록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한 번에 건조하는 세탁물의 양을 적정하게 유지해 주십시오. 탈수한 세탁물 기준으로 드럼 높이의 절반 정도가 최적의 건조량입니다. 과도하게 많은 양의 세탁물을 건조할 경우 건조 시간이 지나치게 오래 걸리거나 또는 최장 시간으로 건조한 후에도 건조가 완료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량의 세탁물은 세탁물의 색상별 종류별로 분류하여 나누어서 건조해 주십시오. 자동 건조 모드에서 세탁물의 양이 너무 적을 경우 세탁물이 없는 것으로 감지하여 십여 분 정도 운전 후에 건조기가 정지하게 됩니다. 세탁물을 추가하여 양을 늘려서 건조하거나 수동 건조 혹은 시간 건조 모드로 건조 시간을 약 삼십 분으로 설정하여 건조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